역시 사기가 재밌네요.
아, 재밌으십니까?
예, 이사 얘기.
<laughs> 예.
야, 그 이사 정말 좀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네요. 그죠?
그렇죠. 파란만장하죠.
그 아주 내가 정말 이 창고에 사는 그 쥐처럼 권력자 옆에서 한번 권력을 가지리라 <laughs> 했는데 그래도 권력을 한 이십이 년이면 어, 권력을 누릴 만큼 누렸네요.
그렇죠. 이십이 년 동안에, 예. 아, 그럼요. 예.
비극적으로 끝나서 안타깝긴 하지만 이사, 이사의 네 번의 탄식, 그게 이사의 사탄.
예, 예. 그 정도면 뭐 대단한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사탄.
뭐 나는 쥐를 보고 탄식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잘 나갈 때 야 이거 너무 잘 나가서 나중에 이거 음, 결국은 쇠하는 것이 아니냐, 그 탄식.
쥐를 보고서, 예, 예, 그 다음에, 그렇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아 어쩔 수 없이 내가 여기 좀 호랑이 등에 탔으니 내릴 수가 없는, 어, 내 멋대로 할, 내 맘대로 할 수 없다는 탄식.
예. 유서위조 할 때. 유서위조 때. 유서위조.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예, 예. 맨 마지막에 제가 죽으면서, 예.
죽으면서 아 이제 너랑 다시 사냥을 할 수 없구나 탄식하고.
야, 내가 정말, 예, 그러면서, 음, 내가 이렇게 과도한 욕심이 이렇게 화를 불렀다, 이렇게.
그러니까 전체로 보면 이 사마천은 이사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이사열전에서 얘기하는 것은 비교적 이사가 그 권력의 그 부침 관계에서 대단히 기회주의적이고, 그 다음에 아첨하고, 그 다음에 심지어 좀 뜻에 맞추는 좀 비굴한 면모를 보였다. 만약에 이사가 그, 그 태사공고 아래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았더라면 그의 공로는 주공과 소공에 비유할 만큼 대단했을 것이다.
어, 그러니까 진시황을 하여금 천하를 통일하게 만들고 통일 제국을 탄탄하게 기초를 세운 사람이니까.
그렇죠. 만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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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식열전의 그 범려 얘기도 참 재밌네요. 네.
범려, 그렇죠. 범려가
범려는 정말 매력적인 인물 같아요.
대단한 사람이죠.
예.
대단한 사람이죠.
범려가 그 오랑구천을 도와가지고서 완전한 복, 복수를 이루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랑구천은 이건 인물됨이 고난 가치에도 권력은 나눌 수가 없다 해가지고 그냥 싹 몸을 빼서 어?
그렇죠. 복수를 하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맞죠?
강호로, 강호로 돌아간 그런 지혜로움.
예, 예.
그 범려가 도망갈 때 서시랑 같이 도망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서시? <laughs> 그런 얘기도 있는데, 예, 사실은 그 얘기는 사기에는 전혀 없고요.
아,
사실 아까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범려가 그 개연이죠, 개연.
네.
그 범려가 개연이라는 사람을 등용을 해서 결국은 경제력을 키웠는데, 개연이 범려를 만나서 그렇게 했죠. 나에게 일곱 가지 계책이 있다. 이걸 통해서 그 월나라를 부유하게 만들고 부유하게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범려가 개연을 통해서 엄청나게 그 부를 그 월나라에 축적을 해줬고, 그러고 나서 다섯 가지 계책을 썼잖아요. 맨 마지막에 두 가지 계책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범려가 내 스승 개연을 통해서 다섯 가지 계책을 썼으니 나는 남은 두 가지 계책 가지고 큰 돈을 벌어보겠다 하면서 도 땅에 가서 도, 예, 도 땅에 가서 큰 돈을 벌었죠. 그래서 이제 그, 거기서 제후까지 하니까 도주공이라는 이제, 예, 예, 명칭이 붙었고 결국은
음, 도주공. 네, 예, 예. 그 범려가 지금 상인들이 그 자기들 수호신으로 그렇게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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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한무제 때 이제 그 경제정책이라는 것이 아까 얼핏 말씀하셨지만 염철을 전매하는 제도, 그래서 국가가, 국가가 시장에 굉장히 개입을 많이 하는 그런 제도였지 않습니까?
예. 염철 말씀. 예. 예, 전, 예. 구경, 예, 구경하는 거. 많이 했죠. 예, 예.
그렇다고 본다면 그 사마천이 얘기하는 것은 시장은 오히려 보이지 않는 손으로 움직이는 것이다.
아, 그렇죠. 예, 사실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데 환관이라는 사람이 쓴 염철론 아시지 않습니까?
예, 예,
염철론에 보면 그 대부, 대부가 이제 상웅양인데 상웅양과 문학, 문학은 유, 유가들입니다. 이 상웅양 쪽은 법가 쪽이고 국가 편이죠. 국가에서 염철을 국가가 경영해야 된다는 쪽이고 그럼으로써 백성들이 그 돈을 많이 갖지 않게 함으로써 국가 권력을 장악해야 된다는 쪽인데 유가 쪽에서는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 저 문학 쪽. 그래서 그 논쟁이 이루어졌는데 사마천의 시각도 당연히 그쪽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당시 전쟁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국가가 그 일단은 돈을 가지고 있어야 전쟁을 할, 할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사마천은 아까 왜 말씀을 드렸지만 그 재산이 재산의 많고 적음에 따라 정말 많으면 왕과 거의 그 동등한 권리와 권한과 그걸 지위를 누린다고 했으니까 사마천이 그 제시하는 그 화식연에서 제기하는 부귀관이라는 것은 대단히 파격적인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오히려 국가의 시책을 좀 조금 좀 반대하는 입장에서 서술한 것이죠.
권력을 약화, 예, 약화하시는 거죠. 예, 아주 강력하게 반대하는 거죠. 예, 반대, 예.
사실은 국가가 어느 정도 개입해야 시장 질서가 잡히는 것인데,
근데 사마천이 그걸 이제,
왜냐하면 너무 이게 저 부유한 상인들이 그 경제권을 다 거머쥐면은 이게 뭐 막 시중 가격을 멋대로 농단하니까 그 피해가 결과적으로는 일반 백성에게 돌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예, 예. 그 사마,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자면 이 상홍향을 필두로 하는 국가의 그 전매제도라든지 국가의 개입 같은 것들이 오히려, 오히려 좀 시대적인 좀 타당성을 가질 것 같기도 한데,
예. 근데 이제 사마천이 얘기한 게 범려가 가장 네. 돈을 많이 벌었던 것이 매점매석이거든요.
매점매석
예, 쌀 때 사서 비싸게 네. 파는 거. 딱 하나예요.
그거를 사마천은 인정을 했습니까?
사마천이 인정하고 아주 굉장히 긍정을 했죠.
<laughs> 그렇군요.
돈이라는 건 그렇게 벌어야 된다. 그다음 또 하나는 사마천의 사기에서 얘기하는 것이 물건을 자연스럽게 돈의 흐름을 유통시켜야 된다 얘기했어요.
네, 그렇죠. 예.
국가에서 통제해야 된다는데 사마천은 사실 정면으로 반박을 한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아마 지금의 오늘날의 그, 그 시장 자유경제론 뭐 이런 것과 아주 맞, 요즘 뭐 오히려 보호무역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상당히 사마천이 그 혜안이 놀랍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지금도 우리가 생각해도 여러 가지 그 생각할 거리를 많이 좀 주는 그런 좋은 얘기들 많이 들었습니다.
예, 예. 많이 마련해 주죠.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아버지의 이 제방법, 그걸 이제 막을 도자, 담 도자를 써가지고 도법이라고 하거든요. 소법으로 치수의 방향을 틉니다. 물은 어디서부터 어디로 흐릅니까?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르죠? 그래서 이 우는 순임금으로부터 치수의 성공을 인정받아서 그 상으로 뭘 받을까요? 나라를 받습니다. 리바산.